아, 세, 세, 세. 들리세요? 조성호가 철갱중재 썰 있다는 게 뭔 소리야. 성호는 지금 스타투 하고 있잖아. 안 해, 안 해. 그러면서 조성호 스타원 존나 못해. 조성호와 구질라한테 죽댕이 꼽힌 선수 맞나요? 와, 그 썰을 어떻게 알고 계시지? 그 썰 좀 풀어드릴까요? 구현이가 성호한테 야, 라면 좀 끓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근데 수직 느낌은 아니야. 사실 에스텍스, 에스텍스가 수평 느낌이지. 어? 그래서 재미로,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약간 약간 그때 구현이가 양악하기 전이었거든. 턱이 존나 길긴 했어. 성우가 라면 끓이러 가면서 살짝 턱을 만진 거야, 일부러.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탁 쓴 거야. 살짝 이렇게 쓴 거야, 일부러 빡치게 하려고. 구현이 턱 일부러 만지면서. 왜냐면 구현이가 이게 턱이 존나 스트레스였거든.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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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콤플렉스라서 존나 싫어했거든. 근데 이제 그때 성호도 이제 새벽에 자꾸 자기도 게임해야 되는데 라면 끓이라고 하니까 짜증났는지 약간 이렇게 반항을 한 거지. 그랬다가 이제 구현이가 찐텐으로 빡, 빡쳐가지고 골방이 있어요. 서래마을에 골방. 거기에 이제 티비 존나 큰 거 하나 있고, 프로리그 이제 다른 팀 할 때 보는 골, 골방인데 소파 몇 개 있고, 거기를 끌고 간 다음에 <laughs> 진텐으로 키 차이는 사십 센티미터 차이인데 존나 때렸습니다. 예. 근데 구현이가 그때 너무 이제 그 턱이 너무 콤플렉스라서 아마 많이 상처를 서로 받았을 거예요. 예.
윤환성대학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턱 만져진 사람도 그렇고. 나는 근데 몰랐어. 때린지도 몰랐고, 아, 어떤 상황인지 몰랐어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이 상황이 조용히 지나갔던 거지. 어, 조용히. 뭐 설마 그렇게 뭐 심하게 때리진 않았죠, 여러분들. 예? 본인 턱주가리 만져지면서 느꼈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아, 무슨, 그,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그 발가벗겨진 느낌? 그 느낌. 그 느낌만큼만 때렸답니다. 어, 수치심. 어, 그 수치심만큼만 쳤답니다. 예. 뭐 근데 물론, 물론 키 차이가 사십 센티미터도 차이 나는데 뭐 무차별 폭행 그렇게 하진 않았고, 어? 뭐 그 정도 했겠죠. 예. 뭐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서로 잘 지내더라고요. 그때 성호도 이제 중학교 수학여행인가? 거기 간다고 했는데 이제 구현이가 뭐 용돈도 주고 그 이후에는 또 이제 잘 지내더라고요. 예.
그런 썰이 있어요. 예. 구현이가 그래도 형님은 형 대접 해줬나요? 구현이는 <laughs> 글쎄요, 어, 제가 일단 다행이라고 느낀 게 김구현보다 선배라서 정말 다행이라고 느꼈죠. 예. 왜냐면 에스티엑스는 사실 서로 터치가 많은 느낌은 아니었어. 근데 유독 제일 꼰대 같은 선배가 가장 김구현이었지. 어. 십 세. 지는 라면 한 번도 안 끓여봤으면서 설거지도 안 했어, 이 새끼. 이 새끼 들어올 때 때마침 스폰 들어오면서 이모님 생겨가지고 이 새끼는 라면도 한 번 끓여보고 설거지도 한 번 안 한 새끼가 어? 지 밑에 들어오자마자 존나 시키더라고, 이 새끼. 완전 쓰레기 같은 놈이야. 보통 이제 군대 가면은 나도 이제 당했으니까 힘들게 했으니까 너도 좀 고생하고 더 열심히 해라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새끼는 약간 좀 로얄 로더였어, 한마디로 따지면 이제 에스티엑스에서. 이 사람 설거지 해본 적 있냐고 하시는데 전 처음에 들어갔을 때 거기가 어디지? 음... 뚝섬. 어, 뚝섬이다. 뚝섬에 뚝섬이고 숙소는 이십 평 후반대, 사람은 열두 명 정도, 방은 네, 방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 화장실은 하나 둘 두 개. 근데 여기 처음 들어갔을 때 내가 막내, 이모님도 안 계심. 아침 내가 일어나자마자 차리고 십이 인분을 냉동 튀겨주면서 밥해주면서 싹 다 한 다음에 밥 만드는 시간 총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그 이후 설거지는 종수형하고 영수형이 합니다. 그리고 밥 다 먹고 네 시간 정도 연습하다가 또 밥하러 가야 돼. 형들 배고프다 하셔서 난 또 그럼 냉동 십이 인분, 난 또 냉동 십이 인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또 제껴야 돼. 이때 난 진짜 겜만 하고 싶었어. 진짜 밥하는 게 너무 싫어서 진짜 아 제발 스폰 들어와서 겜만 할 수 있는 겜만 할 수 있는 환경만 조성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 난 살았어 진짜로.
후원사를 찾지 못한 소울 프로게임단의 합숙소. 소울팀의 고참인 박상익 선수는 저녁 식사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동료들 중에 제일 음식 잘하는 선수가 누구예요?
접니다. <laughs> 다른 애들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저도요, 중고차를 샀는데
소울팀 선수들은 설거지와 빨래, 청소도 모두 자신들 몫입니다.
설거지 당번 자주 돌아와요?
거의 일주일에 두 번씩.
월급 이때 없었어요. 월급 없었고 처음에 숙소 들어갈 때 내 컴퓨터 들고 들어갔어요. 컴퓨터도 없어서 내 컴퓨터 집에 한 개 있는 거, 한 개 있는 거 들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때 감독님이 내 집까지는 태워줌. 내 집에서 숙소로 가져갈 때 컴퓨터 이건 태워, 태워줬음.
코드 박사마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스폰 들어와도 제일 못해서 팀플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 할 사람이 없었어. 스폰 들어올 때 이제 다 잘렸거든. 하, 막내 생활, 그러니까 이 생활을 일 년 남짓 했어요. 이 생활을 일 년 남짓 했, 일 년 넘게 했고, 일 년 좀 넘게 했다. 이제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팀플이랑 개인전을 좀 성적을 내면서, 물론 저 때문에 스폰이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그 전에 이제 형님들이 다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스폰이 들어와서 저도 이제 엉-, 얻어 걸렸죠. 예, 저도 이제 성적을 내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설거지나 이런 것들은 이제 안 했죠. 예. 근데 저는 이 일 년 막내 남짓 생활할 때, 아, 진짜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이후에 들어온 구현이나 이런 애들은 진짜 축복받은 환경인 건 모를 거예요.
삼 밑줄 썸띵님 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예. 철구도 설거지를 하긴 했죠. 근데 이모님 없을 때 혼자 독박 쓰는 이런 주방 시스템 때랑 이모님이 밥 다 만드시고 저녁에 퇴근하실 때 저녁 그거 식판 설거지랑은 느낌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들. 막말로 이거 설거지도 아니야. 그냥 노는 거야. 애들 둘이서 쿵쿵질 하면서. 나는 진짜 전투냉동 튀겼다니까. 십이 분 정통 전투냉동 이거 튀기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알아요, 여러분들? 느낌 자체가 달라요. 설거지는 둘이서 그냥 노가리 까면서 어? 존나게 노는 거지 뭐. 나는 혼자서 다 했는데 뭐. 난 진짜 막내도 혼자라서 진짜 지옥이었어 그냥 진짜로. 밑에 딱 한 명만 들어와라 이랬었는데. 몇 살 때 갔냐고? 열일곱 살 때. 열일곱 살 때 갔어.
센세 바로 밑 후배 누구 있나요?
미투베 그때 김구현 요리 왜 이렇게 모남 이러는데 요리고 뭐고 없어. 그냥 냉동 존나 튀긴다는 거야. 그 다음에 국은 다 그, 그 일회용 국 있지. 그것도 다 뜯어가지고 이제 싹 다 때려 넣는 다음에 어? 그런 느낌으로. 그때는 깔끔 떨었냐고? 떨었겠냐? 그땐 좋은 마음에 밥하는 것도 아니고 씨부레 나도 이제 형들한테 욕먹기 싫어서 개념 없는 막내 되기 싫어서 그냥 진짜 살고자 한 거지 나도 그때는.
어? 내가 들어갔을 때 목동 형님은 안 계셨어요. 내가 들어갔을 때도 이제 변은종 형님이 이제 변은종 형님 아시죠? 그 올드게이머 소울 그 형님도 안 계셨고, 나 때는 이제 박상익, 박상익, 곽동훈 이런 형님들이 있을 때, 어, 이런, 이런 형님들이 딱 제일 크실 때, 어, 이럴 때 들어가셨죠. 김남기, 어, 남기 형님, 어, 이런 형님들. 아, 스, 승엽이 형, 승엽이 형. 어. 박상익 때리나요 이러는데, 사, 아니요, 상익이 형 안 때려요. 상익이 형 되게 착해요. 물론 내가 냉동 십이 인분을 깔끔하게 다 차렸을 때 한정이지만, 어, 상익이 형은 이제 본인이 이제 할 일만 하면은, 어, 뭐라 일도 안 하십니다. 어, 되게 착하십니다. 예. 무서운 형은 나 때는 딱히 없었어. 형들이 나도 이때 배웠던 것 같아. 딱히 터치도 없었어. 근데 나는 근데 혼자서 알아서 이제 십이 인분씩 계속 잘 만드는 그런 기계적인 시스템이 적응 잘 하면서 내 할 일을 다 하다 보니까 딱히 뭐 갈구는 형은 없었어. 나는 한 번도 갈굼 당해본 적은 없던 것 같아. 어. 제일 무서운 선배는 누구냐고? 무서, 무서운 선배는 딱히 없었어. 근데 상익이 형이 가끔 내가 냉동 제대로 안 했거나 늦게 할 때 눈을 존나 이렇게 크게 뜨시면서 쳐다볼 때가 있는데 그때 좀 무섭긴 했어. 근데 한 번도 나는 근데 상익이 형한테 뭐 손찌검을 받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예. 상익이 형이 눈이 또 크거든. 아, 상익이 형 갑자기 생각나니까 또 좀 봐, 뵈야겠네. 어, 이 형님이십니다. 이거 이 형님이 눈도 크시고 착하신 형님. 어.
과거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면 냉동 십이 인분 말던 그때 vs 또 백 인분 만들던 그때.
아,
초대 박사 나이님 별풍선 열 개.
글쎄, 솔직히 하, 그때 막내 생활 때는 너무 괴로웠고, 어, 취사 생활할 때도 너무 괴로웠어.
리스타틀리 팔십팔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 스틱스 형들하고
왜냐면은 에스테이 형들이 나갈 때 거의 다 잘리면서 나갔거든. 그러니까 김구현 들어오고, 김구현이 운 좋은 타이밍에 들어왔고, 이때 스폰이 들어오면서 시스, 코치님들 생기면서 시스템 변화가 생겼어. 올드 형들 다 자르면서 안 좋은, 그러니까 코치님 생각엔 안 좋은, 안 좋은 올드 문화 가지고 있는 마인드 가지고 있는 애들 다 잘라야 된다, 뭐 요런 마인드 하면서 다 잘랐었던 기억, 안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이 얘기 좀 나중에 또 해드릴게요.
삼 밑줄 헤이즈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뭐야 형 오늘 일 등 하네 유유유.
오늘 시작하니까. 어우, 늙은이 말 많아 이러는데 솔직히 개꿀잼이야. 이거 스토리 아는 사람은 물론 모르는 사람, 신입들은 모르겠지만 예전엔 그랬다고.